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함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든 말씀을 듣고 나서 예수를 비웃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마음을 아신다. 사람들이 높이 평가하는 그러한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혐오스러운 것이다. 율법과 예언자는 요한의 때까지다. 그 뒤로부터는 하나님 나라가 기쁜 소식으로 전파되고 있으며 모두 거기에 억지로 밀고 들어간다. 율법에서 한 획이 빠지는 것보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는 것이 더 쉽다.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에게 장가드는 사람은 간음하는 것이며 남편에게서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사람도 간음하는 것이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근데 그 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 하는 거지 하나가 헌데투성이 몸으로 누워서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려고 하였다. 개들까지도 와서 그의 헌데를 핥았다. 그러다가 그 거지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끌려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었고 그 부자도 죽어서 묻히었다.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다가 눈을 들어서 보니 멀리 아브라함이 보이고 그의 품에 나사로가 있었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기를 아브라함 조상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내 혀를 시원하게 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불 속에서 몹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되돌아보아라. 네가 살아있을 동안에 너는 온갖 호사를 다 누렸지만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을 다 겪었다. 그래서 그는 지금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가로놓여 있어서 여기에서 너희에게로 건너가고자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에게로 건너올 수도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조상님, 소원입니다. 그를 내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나는 형제가 다섯이나 있습니다. 제발 나사로가 가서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고통받는 이곳에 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부자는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아브라함 조상님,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나서 그들에게로 가야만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난다고 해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깊이 경험하는 오늘 되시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영적 깨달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묵상했죠. 불의한 청지기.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재물 그리고 물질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돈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비웃습니다. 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비웃느냐? 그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부자가 되는 것, 물질이 많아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다. 가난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것이다 라는 생각에 젖어 있었습니다. 일면은 맞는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많은 복 중에 아주 작은 부분이 물질의 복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은 그 물질의 복이 많은 복 중에 작은 한 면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다라고 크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받는 복 중에 물질의 복은 한 면이죠. 모두가 다 그 물질의 복을 크게 받는 것은 아닙니다. 다 다르게 받죠. 근데 우리는 비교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적게 받았는가, 더 많이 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 기대가 하나님이 많이 사랑하면 많이 돈을 주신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다르게 생각하면 내가 물질의 복을 많이 못 받았다고 해서 비참하거나 행복하지 않는 건 아니죠. 물질의 복보다 더 좋은 다른 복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이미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 바리새파 사람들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돈을 좋아하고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마음에 새겨지지 않습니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의 마음을 다 아신다. 사람들은 너희를 높이 평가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너희들을 혐오스럽게 보신다라는 겁니다. 세상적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좀 마음에 새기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는 어떤 사람으로 평가받는가. 세상적 기준과 세상적 시선으로 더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한가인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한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부자와 나사로 비유예요. 부자는 살아생전에 아주 좋은 집에서 좋은 옷을 입고 좋은 것을 먹으면서 호화롭게 삽니다. 복을 많이 받은 거죠. 뭐 행복해 보입니다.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요즘 세상의 가치관에 있어서 행복의 기준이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사는 삶. 그러나 반면에 그 집 때문에 나사로라는 거지가 있습니다. 헌데투성이 몸이에요. 육신의 질병도 있고 더 안타까운 것은 그를 돌아볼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개가 와서 옆에서 그 헌데 상처를 핥아주는 그런 상황. 먹을 것도 없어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가 있으면 먹고 없으면 그것도 먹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극명하게 대조되는 인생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두 사람도 다 죽음이라는 인생의 끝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나사로도 죽고 부자도 죽어요. 근데 그 죽음 이후에 그들에게 다가오는 또 다른 인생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자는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많은 것을 누리고 호화롭게 행복하게 살았지만 죽어서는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지옥에 있습니다. 그 불길에 휩싸여서 물 한 방울 주는 사람 없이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운데 저 멀리 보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보게 됩니다. 천국에 있는 나사로를 보게 되죠. 아브라함 조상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긴다면 그 나사로를 보내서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 찍어서 내 혀를 적셔주십시오.
이런 간절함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라도 나의 갈증을 좀 해결해 주십시오. 이 불 속에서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아브라함이 얘야, 너의 지난 삶을 한번 되돌아보아라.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너는 온갖 호사를 다 누렸지만 나사로는 살아있을 동안에 너무 큰 고통을 당하지 않았냐. 그래서 지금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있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건너가고 싶어도 건너갈 수가 없다. 큰 구렁텅이가 있기 때문에 건너갈 수도 건너올 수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비유가 재물에 대해서 얘기하고 물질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부자는 지옥에 가고 가난한 사람은 천국에 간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무슨 말씀하냐면 돈을 좋아하고 돈을 사랑하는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하는 이 비유는 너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물질이 너희의 우상이 되어서 그 우상을 섬기고 살다 보면 정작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 이 땅에서 누리는 그 호화로움에 빠져서 살면 영원한 가치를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에 좋은 것을 추구하다가 이후에 우리가 얻어야 할 영원한 생명을 놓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나사로는 비록 이 땅에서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었지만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졌기에 영원한 기쁨을 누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그러면 저는 그렇다 치더라도 저희 형제가 다섯이 있는데 그 형제들, 가족들, 우리 아들, 딸들, 손주들이 구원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사로를 그곳에 좀 보내서 복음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그들만은 고통받는 이곳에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청하죠. 간청합니다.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에게는 이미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존재를 말하면서 그들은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부자가 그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겠죠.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들리지 않습니다.
호화롭게 즐겁게 행복하게 사니까 그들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 와 있는 겁니다. 여전히 그 가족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그랬잖아요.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왜? 이 땅에 좋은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땅에 사랑에 빠졌으니까 그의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그랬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들의 말을 듣지 않을 거예요. 죽었다가 부활한 나사로가 가야 그들이 정신 차릴 겁니다. 그제서야 그들이 듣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난다고 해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죽었다가 살아난 그 사람의 상황, 현상, 간증, 기적을 보아도 믿지 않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더 깊은 의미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얘기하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이들을 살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그 역사적인 기적 앞에서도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일까요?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다 보면 정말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을 놓치는 거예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죠. 그리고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 나사로입니다. 나의 집 대문 앞에 죽어가는 한 영혼의 눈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왜요? 내가 행복해야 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나사로는 누구입니까? 우리 집 현관 앞에 쓰러져 있는 그 나사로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른 것을 사랑하다가 정작 사랑해야 할 대상, 우리는 영원한 것을 사랑해야 돼요. 이 땅의 집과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재물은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혼은 영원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영혼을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것이고 영원한 분이고 하늘나라는 영원한 거예요. 이 영원한 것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다. 내가 누구를 사랑하느냐, 내가 사랑하는 대상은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나의 나사로는 누구인가, 내가 관심을 가지고 손을 내밀고 함께 먹고 마셔야 할 나사로는 누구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순절 사십 일 순례자 여정 천로 역정, 오늘 묵상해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서 언덕 위로 올라가는 크리스찬이 신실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 신실도 크리스찬과 마찬가지로 이 순례 여정을 가던 사람이에요. 함께 만나서 이제 동행합니다. 그간은 혼자 이렇게 외롭게 지나왔다면 이제 신실이라는 동역자를 만나서 함께 가요. 그러면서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신실이 자신은 순례길에서 음녀라는 여자를 만났는데 온갖 육신의 쾌락과 정욕을 만족시켜주겠다고 끈질기게 매달리는 거예요. 그러나 음녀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 걸음은 스올로 나아간다라는 잠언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 유혹을 뿌리치고 순례길을 다시 가게 됩니다. 또 다른 공격은 없었는가라고 물어볼 때에 곤고의 산에 다다랐을 때 한 노인을 만났는데 그 노인은 첫사람 아담이고요. 유혹이라는 말에 살았습니다. 그 사람의 딸이 셋이 있는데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는 세 딸을 아내로 맞을 수 있다라고 할 때에 솔깃했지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외치면서 떨쳐내고 달려왔다는 겁니다. 근데 한 사람이 자기를 마구 때리는 겁니다. 겨우 정신을 차리면서 왜 때리냐고 물으니까 첫사람 아담에게 마음이 기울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하면서 때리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 와서 자기를 살려주는데 손바닥과 옆구리에 상처가 있는 것을 보고 예수님인 것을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율법이 죄를 깨닫게 만들고 또 육신의 정욕과 이 땅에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유혹에 넘어지게 만드는데 정신을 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주시는 영적 교훈과 도전의 말씀이 이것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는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랑의 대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사랑해야 될 겁니다. 우리의 사랑이 이런 사랑이 되시고 그 사랑의 대상을 향해서 사랑을 진정으로 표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